여기 어디죠?
집이죠, 집. 제 집. 성공투자 원칙 이게 되게 좋아요. 이 책이 웬만하면 기초가 다 들어있어요. 지금 봐도 충분히 다 적용이 되는 얘기고, 저는 이거대로만 투자해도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레벨?
이제 아니요, 아직은 이 정도는 아주 기본.
대화는 된다? 아직 대화 안 돼요?
이 정도는 최소한, 정말 최소한 이 정도는 읽어야 돼요.
여기서 더 나아갈 수 있는 내용이
아이, 그럼요. 잠깐만. 목이 말랐어. 워렌 버핏 주주서한하고 거인의 어깨는 꼭 읽어야 되는 책인데, 여태까지의 책들은 이걸 읽기 위해서 읽는 거예요.
네. 그 정도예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이 방점을 찍어주는 책이에요?
네, 요거를 읽어서 이해가 되면 제가 보기에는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주식책은 더는 안 읽어도 될 것 같아요. 세상 돌아가는 산업에 대한 책은 계속 읽어야죠. 워렌 버핏 주주서한은 매년 이제 주주서한을 발송을 하잖아요. 연례 보고서 때. 워렌 버핏이 따로 본인이 쓴 책은 없잖아요. 주주서한을 직접 다 썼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몇십 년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워렌 버핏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워렌 버핏이 괜히 현자가 아니에요.
아, 현자.
엄청나게 다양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요약하긴 좀 어렵지만 거버넌스 내용이 많이 있어요.
네. 지난번에 김규식 변호사님이랑 네.
네, 맞아요. 기업 지배구조. 좋은 경영진이 얼마나 중요한지. 워렌 버핏 인수한 회사들을 봐도 좋은 경영진이 있는 회사들을 인수하잖아요. 워렌 버핏 명언 중 이런 게 있어요. 바보들이 경영해도 잘 될 만한 회사를 사라. 찰리 멍거가 나중에 또 그 얘기를 하죠. 이렇게 함부로 얘기한 적이 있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경영진이 정말 중요하다. 근데 저도 해보면 경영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본 배분을 잘하고 그걸로 회사를 성장시키면서 주주에게 환원을 해주는, 아무리 경영진이 뛰어나도 주주 환원을 해주지 않으면 그게 의미가 없잖아요. 자본 배분을 어떻게 해서 ROE 어떻게 올리고, 그 ROE를 못 올릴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주주들한테 배당을 주는 게 맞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워렌 버핏은 자본 배분을 워낙 잘해서 계속 성장을 하고 이익을 내니까 배당을 한 번도 안 했지만, 배당을 안 하는 회사에서는 어떻게 수익을 내야 되는지 방법론도 알려주고 그런 거버넌스 문제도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거시경제에 대한 얘기도 해요. 거시경제 예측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워렌 버핏 거시경제를 모르지 않거든요. 거시경제를 알지만 그것만 갖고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현금을 갖고 있다가 남들이 피가 낭자할 때 엄청 싼 가격에 막 사잖아요. 저는 그 말을 믿기 때문에 bottom-up 투자를 하는 거고, 좋은 경영진이 있는 좋은 기업을 사서 오래 묻어두면 돈을 번다 라는 내용이고, 찰리 멍거는 그런 얘기도 해요. 좀 비싸더라도 ROE가 높고 성장을 잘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게 이익을 많이 낼 수 있다. 워렌 버핏은 부채를 되게 싫어하는데 워렌 버핏은 레버리지를 안 썼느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워렌 버핏은 floating을 이용했거든요. Floating이 뭐냐면 보험회사를 많이 샀잖아요. 보험회사들은 어떻게 돈을 버냐면 고객들한테 보험료를 받아요. 그거를 대부분은 채권에 투자해요. 근데 워렌 버핏은 그 돈을 전부 다 주식에 넣어요. 왜냐면 보험료는 이 사람이 돈을 가져갈 거는 20, 30년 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20, 30년 동안 이자를 안 내고 floating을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워렌 버핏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레버리지를 이자 없이 쓴 거죠. 사실 이렇게 부자가 되려면 레버리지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걸 따라한 게 우리나라 박현주 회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박현주 회장이 처음에 증권회사를 사고 보험회사를 사서 변액연금 출시해서 보험금으로 주식 투자를 해서 이익을 내서 하려고 했던 거죠. 어쨌든 그런 모든 내용이 다 있어요, 여기는.
그리고 거인의 어깨가 저는 꼭 주식 투자를 읽어야 된다 생각해서 지인들이 주식 투자한다 그러면 선물로 주거든요. 피디님도 뭐 주식 관심 있으면 내가 선물로 줄게요.
어떤 분이 쓴 책이죠?
홍진채님이라고 라쿤자산운용 대표님이 쓰신 책인데 1권은 대가들을 요약해 놓은 책이에요. 그레이엄의 철학, 버핏의 철학, 그다음에 린치의 철학, 요거를 정리해 줬는데 해설해 준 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도 처음에 기본서 읽고 그 다음에 참고서 읽잖아요. 참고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꼭 읽어야죠. 참고서를 읽어야 기본서의 내용을 완전히 내 걸로 만들 수 있잖아요. 꼭 읽어야 된다. 이거는 약간 방법론이에요. 분석하는 방법, 평가지표, 피셔 얘기도 좀 나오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내용들이 다 있잖아요. 그걸 읽고 읽어야 된다. 참고서. 이 책에서 중요한 표가 있어요. 현금 흐름에서 현재 가치 평가를 할인율을 나눠서 구한다. 공식으로 증명을 해주시고, ROE가 높은 회사는 얘가 어느 정도를 받아야 적정한 가치를 하는 건가. 이게 뭐 절대적인 값이라는 건 아니에요. 이거 참고만 하는 건데, 그러니까 ROE를 10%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하면 PBR이 1배인 회사는 적정 가치인 거예요. 만약에 PBR이 0.5야. 그러면 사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ROE와 PBR의 함수를 딱 정리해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 회사가 ROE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건 내가 판단해야 되는 거지만 PBR이 지금 얼마일 때 어떻게 평가를 해서 내가 주식을 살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주식 투자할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읽어야 주식 투자해도 되는 거예요. 물론 앞에도 나와 있지만 PBR, PER 계산할 수 있죠. 근데 그것만 가지고 설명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 수집이 중요한 거예요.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에서 필립 피셔가 사실 수집을 하라는 게 앞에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 책을 읽고 나서 아, 주식 투자가 이런 거구나를 조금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빨리 써주시지, 늦게 써가지고.
<laughs> 실제로 뵌 적 있으세요?
독서 모임에서 매달 뵙니다.
<laughs> 요 정도 읽으면 이제
거의 어깨를 읽고 내가 이해할 수준이 됐다 그러면 주식 투자해서 손해는 안 볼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 다음에는 저는 차트책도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트레이딩을 잘 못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잘 안 하긴 하지만 차트를 잘 보시는 분들은 타이밍을 잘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읽어본 게 주식 투자 지혜, 어느 타이밍에 사는 게 조금 더 수익을 올릴 수 있느냐, 이제 그런 거를 보여주는 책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초수익 성장주 투자, 이것도 재밌어요. 읽어보면 불타기를 배우는 책이에요. 보통은 가치투자 책들은 물타기를 하라고 하죠. 정말 좋은 회사면 빠졌어, 그럼 더 사야지, 이런 개념인데 이 책은 그렇지 않아요. 일단 이만큼 올랐어, 급등했어, 이 회사는 정말 확실하다는 건 이미 증명을 해준 거야. 거기서 약간 조정 받았을 때 그때 들어가면 3번, 4번 반복한다는 거예요. 고성장주들은 불타기를 잘 못해요, 가치 투자자들이. 근데 이걸 읽으면 자신 생깁니다. 좀 여러 개 있는데.
성공 사례 있으세요, 원장님?
올릭스? 10,000원에 샀다가 4만 원에 팔았는데 5만 원에 다시 샀잖아요. 사실 8만 원, 9만 원에 더 샀어요. 지금 13만 원인데. 참, 내가 요 책을 하나 빼먹었네. 되게 중요한 책인데. 추가로 읽을 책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책, 기술 투자 절대 원칙. 이 책이 뭐가 좋냐면 저는 쿠팡을 예를 들고 싶은데 쿠팡이 처음에 사실은 이마트 당연히 질 줄 알았고 손정의가 망해가는 회사 2조씩 박을 때 난 이해가 안 간 거야.
네.
좀 망할 것 같은데 왜 거기 2조를 박지?
결국에 흑자 전환하고 지금 성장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여태까지 읽은 책들을 보면은 매출하고 이익이 나야 돼. 매출하고 이익이 안 나면 투자하면 안 돼요. 이 책을 보면은 매출이 매년 20% 성장하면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쿠팡도 그랬고 아마존, 넷플릭스 다 그랬단 말이에요. 구독자를 모으기가 좀 어려우니까 처음에는 볼륨부터 키우잖아요.
맞아요.
적자를 보더라도 경쟁자를 다 죽이고 계속 성장을 하면 얘네는 변동비가 적어요. 고객이 100만 명에서 200만 명 된다고 서비스할 돈이 늘어나나? 거의 안 늘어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영업용은 거의 똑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매출만 일단 늘리면 이익은 나중에 따라온다 이거예요. 여태까지 읽었던 책들로는 이해가 안 되는 회사지만 이런 큰 기회를 놓칠 수는 없죠. 이거는 꼭 읽어보셔야 된다. 빼먹을 뻔했어. 그다음에 제가 홍지선님을 처음 알게 된 책이 이 책인데, 제가 주식 투자를 한 15년 하면서 분명히 내가 읽은 책대로 공부를 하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벌 때도 있고 잃을 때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근데 주식 투자는 원래 그런 거더라고요. 그걸 이 책을 읽고 깨달았어요. 원래 그런 거야. 돈 많이 번 지인들 질투하고 할 때 이 책을 읽고 깨달았어. 그 사람이 돈 100억 벌건 1000억을 벌건 나한테 1원도 피해준 게 없는데 내가 왜 그 사람들 질투해?
그쵸, 그쵸.
축하해주면 되지. 가치평가라는 게 이게 20만 원이면 싼 거고 30만 원이면 비싼 거고, 근데 어떤 책상은 100만 원도 하잖아요.
그쵸.
똑같은 모양인데도.
맞아요, 맞아요.
그걸 어떻게 가치평가를 할 거냐. 100만 원짜리는 가치가 틀린 거냐. 그런 내용이 다 있어요. 가치평가라는 게 절대적인 게 아니구나를 깨달았어요. 책을 읽고 조금 유연하게 사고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도 읽어보시면 좋긴 합니다. 홍지선님 책은 다 좋아요.
인생을 깨닫게 해주는 책.
네, 그쵸. 그래서 주식하면 되게 좋고. 그리고 이 책은 유명한 책 아니라서 다들 모르시겠지만 보이지 않는 차이, 운에 대한 내용입니다.
운.
인생은 운이다. <laughs> 워렌 버핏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1930년대에 미국의 백인 남성으로 태어난 게 행운이었다.
그쵸, 그쵸.
그 운이잖아요. 재벌 2세들은 날 때부터 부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든 게 운이니까 포기하자 이게 아니라 내가 인생을 살면서 운이라는 게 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 운을 내가 잘 잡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부록으로, 이건 좀 옛날 책이긴 한데 우리 인간 역사에 있어서 투기, 네덜란드 튤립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튤립에 왜 그걸 집 한 채 가격을 주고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런 역사가 반복된다는 거죠. 인류는 늘 반복된다. 요새 비트코인도 투기냐 아니냐 뭐 이런 얘기 많지만 지금 제도가 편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뭐 투기라고 생각해서 투자를 안 했지만 지나고 보니까 그게 필요성이 있긴 있더라고요.
네.
검은 돈들이 돈 세탁할 때 쓰이고 개발도상국이나 중국 같은 데서 외화 반출하기 어려울 때 비트코인을 바꿔서 왜 반출하고 그런 어떤 필요 용도가 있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이 없어지진 않을 것 같고, 그러면 그게 계속 올라야 되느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어떻게 보면 세상이 좀 변한 것도 있긴 하지만 알트코인들은 투기가 맞긴 하잖아요.
네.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은 아니라고 쳐도 버블은 있지만 인간의 돈을 벌고 싶다는 그 욕구, 욕심 때문에 투기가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럼 거기서 광기에 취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물론 저도 못하지만 그렇게 할 수 있으려면은 아, 인간의 이런 역사가 있었구나. 그다음에 요거는 켄 피셔라고 필립 피셔 아들이 쓴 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당연히 상식이라고 생각했던 게 아니다. 그걸 이제 논리적으로 증명한 거죠. 근데 저도 그건 되게 동의하는 바고, 급락하면 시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해요. 끝났다. 이제 횡보한다.
행복한다.
근데 다들 V자 반등이 일어나거든요.
실제 우리 코로나 때도 그랬고 계엄 때도 주식시장 망할 것 같았는데 반등하고, 급락장 때 너무 무서워서 팔고 떠나면 V자 반등을 못 먹기 때문에 손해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레버리지가 있으면 급락장에 버티기 어려워요. 그건 사실이에요. 레버리지 조절을 좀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정광우 님이 쓴 투자 역설 반대 되풀이입니다. 이건 이제 거시경제 내용인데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세계 경제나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사이클을 얘기하는 책인데 읽어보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이 사이클을 제일 잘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절판됐더라고요. 초보분들이 투자 공식이 처음에는 익숙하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뭐 PBR, PER, 뭐 ROA 이런 거 용어들이 되게 간단하게 EV EBITDA 이런 거 계산 어떻게 하는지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 권 정도 사셔가지고 보면 좋고, 재무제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자하지 말아야 될 회사를 걸러주는 역할이고, 왜냐면 과거 데이터이기 때문에 미래 데이터는 예상해서 맞춰야 되는 거라서, 물론 과거 데이터가 어느 정도 앞으로 예상하는데 당연히 필요하니까 보긴 봐야 되지만 꺾일 수 있거든요.
네. 그쵸. 설명을. 그렇죠. 맞아. 그렇죠.
특히 사이클 회사들 지금은 엄청 이익이 좋고 데이터가 엄청 좋은데 갑자기 막 내년 내후년에 꺾일 수 있어요.
음,
예전에 제가 뭐 LG 디스플레이 이런 거 투자할 때도 엄청 이익이 잘 나고 ROE나 영업이익률이나 너무 좋은데 주가가 싸고 이러니까 했다가 결국은 중국한테 LCD 따라잡혀갖고 이익이 막 적자로 완전 반락해버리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분식회계한 회사들 같은 걸 걸으려면 현금 흐름 같은 거 꼭 봐야 되고 매출 채권이 늘어나 안 늘어나 것도 봐야죠.
음,
그래서 이번에 뭐 엔비디아 빠진 것도 매출 채권이 왜 이렇게 많이 늘었어? 이런 이슈 때문에 빠진 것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 뭐 워낙 성장을 빨리 하다 보니까 매출 채권 당연히 뭐 늘어나야죠. 근데 늘어난 속도가 더 빨리 늘어났다고 주장은 하긴 하지만 반박했잖아요. 아직은 위험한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우리 반도체 사이클은 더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최종본 <laughs> 끝판왕. 주식책을 읽는다고 해서 뭐 반드시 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만 최소한 잃지 않으려면 어느 정도 내가 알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물론 요새는 정보 워낙 많아요.
음,
인터넷에도 많고 유튜브 블로그도 워낙 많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서도 얻어야 돼요. 일단 내가 기본 지식이 있어야 그 내용이 진짜인지 아닌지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책을 뭐 다 읽어야 된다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은 좀 읽고 투자하시면 손실은 최대한 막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려봤고요.
네. 음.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기회가 되면 또 다른 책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